한 달에 한 번 꼭 감기에 걸려 고생하시나요? 약을 먹어도 그때뿐이고 금방 또 아프다면 이건 단순히 운이 나쁜 게 아니라 몸이 보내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오늘은 이 반복되는 고리를 끊는 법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몸에는 바이러스를 막는 1차 방어선인 점막 면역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내외 급격한 온도 차이에 노출되거나 공기가 건조해지면 코와 목의 점막이 말라 방어막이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여기에 누적된 피로로 면역세포의 회복 속도가 소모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면 남들은 가볍게 넘길 일도 나만 지독하게 앓게 되는 감기 반복 루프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해결책은 의외로 간단하지만 강력합니다. 첫째, 반드시 코호흡을 습관하세요. 입으로 숨을 쉬면 여과 장치 없이 찬 공기가 목으로 직접 들어가 점막을 말립니다. 둘째, 외출 후에는 미지근한 물로 목 안쪽까지 깊숙이 가글해 바이러스를 씻어내세요. 마지막으로 실내 습도는 50% 이상으로 유지하고 밤 11시 이전에는 잠자리에 들어 면역세포가 재생될 시간을 충분히 주어야 합니다. 이때 면역세포의 군대라고 불리는 비타민D와 세포 분열을 돕는 아연이 큰 힘이 됩니다. 비타민D는 지용성이므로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식사 직후에 2000에서 4000 IU 정도 챙기시고 아연은 하루 10에서 30mg 정도면 충분합니다. 다만 아연을 너무 과하게 오래 드시면 오히려 다른 미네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니 정해진 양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다만 감기 증상과 함께 고열이 3일 이상 지속되거나 숨이 차는 증상이 있다면 생활관리보다는 즉시 진료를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면역은 타고난 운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사소한 습관들의 결과물입니다. 모두 100세까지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1분 건강정보 백건TV였습니다.